깨끗하게 닦소야.
어디 이쪽은?
아, 야, 그냥 그 밑에.
예. 너무 배고프지 않까?
응?
먼저 여기 나오고 할까?
어, 벌써 이렇게 되는가? 그 동무 먼저 여기 하.
너무 이 집이 몇 평방이나 됩니까?
응? 응? 그 한 100평방에 허리 되겠지.
100평방이나? 그러길래 이렇게. 나도 언제 이런 집에서 살아볼까?
어째? 이런 층집이 부럽소?
내 그저 말해본 게임다.
어?
<laughs>
내 힘 잘한 대로 벌어서 동무의 성원은 풀어주지.
너무 미안합니다. 또 쓸데없는 소리를 해가지고.
아니.
너무 이 만두나 잡수며 일하셔.
응? 어, <laughs> 그 동무도 먹어.
예. 내 물 또 오람까?
응.
예?
나 여기 가서 먹고 아무거 하긴 맞아 하나?
예.
여보, 어째 오늘 고제 부일제요? 야? 여보. 어, 야? 아줌마 누김도? 예? 아줌마 어째 여기 있음도?
이 집 각시 일 시켜서 와서 일하는 일꾼입니다.
여보! 여보!
시장 갔습니다. 인침 올겜다.
갑소, 갑소. 하지 말고 갑소.
이 하던 일을 마저 해야지.
아, 밥이 되든 죽이 되든 그렇지 상관 말고 갑소, 가.
어디 감까?
예?
뭐야, 가라는 소리 죽으란 소리만 더 섞다는데 아무리 막벌이 여자라고 이렇게 없애보고 막 말함까?
아이, 아줌마. 아이, 뺑기 색깔 이게 무슨 색깔임도?
야, 이 뺑기 색깔에서 이 집 각시 선택해서 사온 겐데 나하고 무슨 상관 있습니까?
아, 됐구만, 됐구만. 갑소, 가.
오야.
동무. 동무 어찌다 정심에 다 들어왔습니까? 어째 오늘은 정심에 싸좀 여자 없습니까?
아이, 누구 여기다 이런 칠해라고 했어, 야? 누구 했는가?
내 시켰습니다. 어찌 이램까?
아이, 무슨 소리가 되니? 아, 여기도 통일만 발음 되는데, 아이, 이 색깔, 이게 무슨 색깔이요? 관 색깔 같은 게.
아, 어째 딱 모서리 모서리 하면 이램까? 아니, 우리 집에 어층 집에서도 이 색깔로 칠한 게 너무나 없습니다.
아, 시끄럽소, 됐어. 아, 그럼 남이 죽으면 다 같이 죽겠는가? 이, 에이, 네, 내 맘보기. <laughs> 아이고, 오래간만이다. <laughs> 아, 바보지? 괜찮다, <laughs> 그래. 내 전화 갈게. 야!
야, 어디 잠깐 빨리 말하시소.
빨리빨리 상관해! 누구 돈 많아져? 누구 돈 많아졌는가?
영숙이 없었습니다. 어찌 이럴까?
영숙이 달아났다, 달아났어. 아이고, 가서 가!
달아나겠으면 달아나고 내가 상관할까?
아야! 어쩜 그래, 마음대로요? 야? 마음대로인가?
마음대로 잡고. 아니, 내 벌은 돈 내 돈인데 동무가 무슨 상관 있습니까?
혼자 벌었는가? 혼자 벌었는가? 어? 나도 벌었지.
아니, 동무는 어째 영숙인데다 돈 5천 원 거주서. 동무는 어째 영숙인데다 돈 5천 원 거주고 소리. 이자 돈은 받았었습니까? 내 모르는 거 하십니까? 나도 동문데서 배웠습니다. 어째?
아이, 내 데서 그 많은 위대한 점 따라해주고 정말 그런 못된 것만 따라해주면
야야야, 만복아.
마음대로.
그만하면 아이래니.
야! 이경이에요. 아이, 어디를 들어왔어? 야?
야, 경리란 소리를 그만둬라. 2년 경리바람이 망하고 나서 빠진 내다.
아, 이경, 여기요.
그 아침에 회출할 때 저쪽 칸에서 너네 가족 사진을 보고 너네 집인 줄 알았다.
아서.
더 많은 집 같아 아주 화목하게 사는가 했대. 너네도 개팔구나.
<laughs> 아이, 이경이, 그래, 게라. 아이, 근데 이경이, 어디다가?
야야야, 경리란 소리를 하지 말라고 하자야. 그저 형님이라고 그러라.
야, 아이, 뭐, 인사.
예?
내 그 무용공사 있을 때, 이경이.
그렇습니까? 이제 버릇이 없이 놀아서 미안합니다.
아이 뭐.
민옥이라고 불러주셔.
어허.
<laughs> 우리 재밌게 살지.
저것이, 아, 돈 많으냐 꽂았대. 아이, 그 여자 달아났다, 쟤요.
응?
아유, 골이 아프.
난 전번 달에 본전은 몽땅 다 찾았거든.
<laughs> 아이, 그래, 내건.
계속 말하셔.
됐다, 됐다. 이 시끄럽다, 그래.
그 봐라, 그저 자기 질 것 같으로 하면 대다 대다 가라 가라 가라.
지.
어떤 사람은 어느 말 사옥이 타겠습니까? 돈 5천 원 허망 띄운 게.
아이, 그, 저만. <clears throat> 아이, 저, 형님이.
응?
근데 여기는?
뭐, 저, 동무, 인사라.
그, 야,
네.
그저,
아야? 어디, 여기.
바꿨다.
예. 아, 저, 형님, 어떻게 돼서?
일이 그렇게 됐다.
예, 그런 얘기, 저, 아유, 아줌마, 이거, 아, 됐어.
괜찮습니다.
예.
마저 하랍니까?
야, 이 또 아줌마.
아줌마, 하지 말고. 가서, 가. 돈 못 떨어가시, 내 떨어갔습니까?
야, 저희를 마저 하래?
아, 저, 야, 씨, 저, 아이, 형님 어째요? 자, 가서, 야. 아이,
야, 제발 등에 불이 떨어져 봐라. 나도 그때 해덤비고 덤벼 친 터에 공사가 싹 망태기 됐다. 그때 나도 내 속에 그 문자이 없었기 때문이다. 총적으로 말해서 내 절로 내 자신을 몰랐단 말이다.
그래도 자금이 모자라서 그랬지 다른 게 있어. <laughs>
단지 그것뿐이 아니다. 우리 그때 돈 쓸 줄 몰랐단 말이다. 밤낮 어디가 술나 처먹고 그저 어디서 똥대또나 떨어지겠는가 하고 똥궁님 했던 그런 기생충들이었단 말이다.
옳습니다. 우리 조선족들이 큰 일을 성사시키지 못하는 원인이 고기 있지 뭐니까. 아니까 예? 옳지.
아이, 됐다, 됐다. 모르는 게 봤으면 주장 비서왔는 가겠다. 여자랑이 째째째거리면, 아, 들어가 빨리 정심이나 준비하오. 정말.
여기 온것 같으면 내가 쓰냐 하자니까. 이 별나냐 하다. <laughs>
저, 하기야, 내 잘못도 있어. 아, 내 그때 조금만 경제를 좀 잘 관리했더라면 아무 일도 없었겠는가?
아니, 단지 내 문제뿐이 아니다. 무슨 일이나 제 생각대로 된다면 무슨 근심 걱정할 게 있겠노. <laughs> 그저 죽을 때까지 뽀득거리는 게 아마 인간인 것 같다.
저, 형님의.
그래서 나도 그 저런 직업을 선택한 게다. <laughs>
내일부터 야, 우리 공사에 출근하. 내 일자리 하나 해결해 줄게. 야?
야야야야, 그만둬라. 저 일이 처음에는 낯이 깎이는 것 같아도 그래도 좋다. <laughs> 밤에 집으로 가면 그래도 근심 걱정 없이 발편잠을 잔다. <laughs>
야, 아, 걔도 형님이 어떻게 이런 일 하겠어. 아니, 내 말대로 하. 야?
저 우리 저거 마저 하래?
야, 형님이 또 어찌 웃겨. <laughs> 아, 난 난차게 구느라 그래.
아, 이럽다 이럽다.
<laughs> 아이, 저 그러지 말고, 야. 좀 앉아 쉬고 정신나. 야, 같이 하고.
아이,
오, 우리 여기를 다 했습니다. 이 일이나 마저 하기 싫어.
아 그래 그래, 너무 그거 맞아.
야, 아이, 내일 바깥에 나가서 아들 불러다 시키면 되지. 무슨 그 대단해 그래.
너무 아이 됩니다. 이 우리 하던 거 마저 해야 돼.
야, 아줌마 어찌 이름까? 아, 형님이.
저,
난 난차게 하느라 그래. 아, 내 제발 정말 이러지 말란데.
아, 됐다 됐다.
야?
그럼 줬어. 우리 그 돌아가게.
아이, 가긴 어디를 간다고 그래? 아, 여봐 정신이 됐지. 야? 아, 식사나 하고 가. 야?
아이, 됐다. 너무 뭐라고 빨리 가자는데. 야, 정말.
형님의. 아, 동생 집 왔다 그래 이를 내교.
야야야, 더 말하지 말라. 그 너도 내 성격 알겠지? 어다, 이게 내 주소다. 이따 집에 무슨 일 할 게 있으면 날 찾아라.
아, 형님의.
잘 있어라.
형님의.
내 정신 다 했습니다.
리성철, 동분서주하는 막벌이꾼. <laughs> 호출기 번호 127. 동무, 동무. 이런 명함장도 다 있으니까 별나지.
지금 있지. 형님의.